구원의 기쁨이 넘치는 새벽 묵상 팔월 십오일 목요일 여호와의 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탈출한 날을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은 대대로 이날을 여호와의 밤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꿈에서도 해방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애굽이 주는 양식과 제국의 도움 없이 스스로 살 수 있다는 확신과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누구에게나 떠나고 싶지만 애굽이 주는 양식을 끊지 못해 머물러 앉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새 역사를 시작한 곳이 라암셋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애굽에서 떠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어떻게 그들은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의 습성을 끊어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미지의 땅으로 떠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여호와의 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가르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능력을 경험하자 지금까지 애굽이 주는 양식과 하나님의 부르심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여호와의 밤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대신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죽음까지 승리하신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피의 능력을 믿고 떠나십시오. 지체하지 말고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고 바로 떠나십시오. 익숙한 고센을 떠나 미지의 광야로 가려 할 때 우리는 두렵습니다. 그러나 그 밤이 여호와의 밤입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란으로 도망하던 그 밤에 여호와의 밤을 경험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증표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가장 두렵고 외로운 그 밤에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여호와의 밤을 믿고 고백하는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축제입니다. 이제 고센을 떠나 라암셋으로 갑시다. 그곳에서 담대히 새 역사를 시작합시다. 두렵고 외롭고 힘들었던 그 밤들이 진정한 여호와의 밤으로 변화되는 축제를 경험하기를 기원합니다. 애굽의 양식을 끊어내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 민족에게 해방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올가맨 것들에서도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어린 양의 피의 능력을 믿고 담대히 일어서게 하옵소서. 그곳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밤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